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에서 기초 강좌를 진행하고 있는 골드메탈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인수된 비주얼 스크립팅 볼트에 대해서 살짝 소개만 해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유니티에서 게임 개발을 할 때는요, 이렇게 문자를 하나하나씩 치면서 에디터에서 코딩을 하게 되는데요. 비주얼 스크립팅 같은 경우에는 유닛만 이렇게 따로 불러낸 다음에 그래프처럼 연결만 해주면 똑같이 로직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비주얼 스크립팅. 자, 원래는 유니티 에셋 스토어에서요, Tools 선택하시고 맨 아래쪽에 비주얼 스크립팅이라는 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요, 플레이메이커 말고도 그 외 여러가지 비주얼 스크립팅 asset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원래 볼트는 리드큐사에서 일 점 영 버전으로 출시된 asset이고요. 이제 화려한 그래프 애니메이션으로 주목을 받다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에 유니티 공식 asset으로 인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니티 에셋 스토어에서는요, 이렇게 무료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드큐사는요, 유니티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현재 볼트 투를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볼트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특징을 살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게임이 실행되면요, 보시다시피 그래프가 흐르면서 그 유닛과 유닛 사이에 전달되는 데이터들이 그래프에 바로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debug log를 쓰지 않고도 편리한 디버깅을 해서 게임 개발 시간을 훨씬 절약할 수 있다. 그리고 다 만든 로직을 이제 실제로 게임 플레이로 돌리고 있을 때, 아, 뭔가 로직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은 거기 그 상태에서 바로 새로 유닛을 추가한 다음에 뭐 값을 놓고 다시 바꿔 끼고 연결을 해준 다음에 그대로 게임을 플레이해서 바로 적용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live editing이라고 불러요. 자, 만약에 이런 볼트 로직이 많이 있다. 그러면 각자 다른 상태로 만들어주고 그거를 애니메이터처럼 transition으로 연결해주면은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복잡한 로직도 쉽게 만들 수 있겠죠. 그럼 혹시 볼트에서 지원하는 유닛만 쓸 수 있나요? 자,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만든 클래스 혹은 이제 함수 같은 경우에도 볼트의 유닛 업데이트 기능만 실행시켜주면요, 자동으로 유닛으로 등록이 되고 직접 그래프에서 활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요, 어, 비단 이제 우리가 직접 만든 클래스뿐만 아니라 외부 asset까지도 이제 비주얼 스크립팅으로 직접 로직을 구성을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요, 이제 볼트에서 공개를 하고 있는 소스 코드를 사용해서 직접 커스텀 유닛으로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실제로 볼트 일 점 사 버전에서는요, 커뮤니티 Add-on이라고 해서 기존에는 없는 편리한 유닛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것들을 가지고 훨씬 더 간편한 그래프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외에도 볼트만의 다양한 특징들이 있지만 일단 이 영상에서는 여기서 짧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볼트를 처음 시작하거나 이제 볼트에 대해서 약간 좀 모르는 게 있다, 그런 정보를 어떻게 얻어야 할까요? 이거는 이제 유니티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제 문서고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처음 시작하는지, 그리고 어떤 그래프가 있는지, 어떻게 그래프를 짜야 되는지 여기 문서고에서 정리가 되어 있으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리드큐사에서 만들었던 튜토리얼이 그대로 여기 학습고에도 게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제 한번 튜토리얼이 필요하신 분은 유니티 학습고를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이제 볼트도 이제 무료화됐으니까 훨씬 더 진입 장벽이 많이 낮아졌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볼트를 다뤄보시고 혹시나 볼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배우고 싶다, 그것도 한국어로. 자, Goldmetal 채널이 어, 십이월 말부터 볼트 튜토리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은 제 Goldmetal 채널 한 번씩 방문해 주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